어, 저와 여러분은 어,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의 정체성을 가진 자들입니다. 어, 제가 복음 누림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지금 한 칠 년 인도받으면서 어, 이제 구체적으로 복음 누림의 그 축복과 능력을 좀 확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복음 누림을 개인화, 생활화, 체질화 시키면 어, 되어지는 축복을 여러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는 게 아니고 되어져야 되는데, 어, 돼서 되어짐에는 한 다섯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왜 누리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느냐? 어, 복음을 누리셔야만 삶이 됩니다. 삶. 이 삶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들어있는데, 뭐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인간관계죠. 어, 대부분 인간관계에서 잘 이렇게 못 넘어서 가지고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또 어려움 겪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복음 누림하면서 어, 눈이 열리게 된 것은 어, 그 상대를 복음의 눈으로 보면 이해 못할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되니까 어떤 사람도 어, 이해와 수용을 해서 같이 이렇게 인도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된다. 그래서 복음을 누리다 보니까 그런 눈이 열려서 삶이 되어진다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뭐 직장이나 산업, 또 렘넌트는 학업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왜 그런고 하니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데는 어, 세상의 지혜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여러분의 직장이나 직업이나 여러분 산업에 중요한 응답을 여러분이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발견할 때 여러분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여러분의 미래죠. 어, 우리는 미래를 어떻게 살 건가 뭐 다들 이렇게 고민하고 그러는데, 어, 여러분이 복음을 누리면 어, 앞으로 어, 변화되는 급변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그럼 어떻게 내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미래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지금은 뭐 너무 급변하는 시대죠. 그리고 지금 직업이 많이 없어지는 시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많이 이렇게 미디어 시대로 좀 바뀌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갱신 안 하면 시대에 여러분이 응답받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 누림 속에 구약의 요엘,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로 이십팔 절 삼십 절에 드려 주셨고, 그것이 성취된 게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십칠 절이죠. 말세의 남녀 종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물붓듯 부어줘서 어, 자녀가 예언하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늙은이가 꿈을 꾼다. 그게 미래를 본다는 거예요. 그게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지금 실버 시대가 어, 도래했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앞으로는 연세 있는 분들이 더 많은 그런 시대. 그래서 여러분이 어, 칠십, 팔십에도 뭐를 이렇게 소일거리를 할 건가 찾아내야 됩니다. 물론 뭐 특별한 어떤 사람들은 뭐 평생 먹을 거를 벌어놓고 이렇게 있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연세 있어도 자기 일을 가지고 이렇게 일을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대비하는 그 인생을 뭔가 어, 바르게 이렇게 좀 인도받고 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제가 복음 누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발견되고 좀 어떻게 미래를 대비해야 될 것인지도 어, 나오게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래서 그걸 전반적으로 합해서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인생에 대한 전반적인 그림을 복음 안에서 찾아내야 된다. 복음 누림에서 찾아낼 때 여러분이 올바른 인간 정체성이 회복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역이죠. 어, 사역. 우리가 뭔가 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어, 정말 어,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이들을 정말 바른 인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거. 나도 그래야 되지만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되도록 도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 되어지려면 복음 누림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기대가 되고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복음을 나눠주고 복음 누리도록 도와주면 그들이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질 걸 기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믿음을 갖고 여러분이 만남을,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운동하다가 만난 분 이번 주에 만나서 제가 운동하면서 했는데 앞으로 좋은 계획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제 마음을 열고 아주 이렇게 같이 대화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사역의 한 걸음 한 걸음 속에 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어, 그 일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그런 걸음이 되는 그런 삶이 된다면 어, 여러분이 정말 진정한 신앙인의 삶이 되잖아요. 그것이 복음 누림 속에서 나와지더라는 거. 복음 누림을 해, 하지 않으면 그 축복을 맛볼 수가 없어요. 삶도 되어지고 일도 되어지고 미래 인생 사역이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와서 복음 누림을 이렇게 몇 년 지금 지속해 오면서 이 성경이 복음 관점으로 보여진다는 거. 근데 그게 굉장한 비밀입니다. 성경이 복음 관점으로 보여지지 않으면 뭐 하나님의 말씀 또 뭐 굉장한 지식 되어지긴 해도 실제 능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자체가 복음 관점으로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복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그래야 실제적인 능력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어, 실제적인 그런 어, 능력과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죠. 자, 구약에는 어, 문장 뭐 드렸어요? 구약 전체를 여러분 바라볼 때 메시아라는 의미를 알고 봐야 돼요. 그러면서 메시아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세 요절 줬다 그랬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리고 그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피로 설명을 했어요. 피. 개인, 가정, 민족을 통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가지고 구약 성도들은 뭐 했어요? 임마누엘. 구약 성도들은 바라보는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어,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내용을 여러분 집에 가서 한 번 정도는 읽어보세요. 인간은 풀이고 그 영광은 꽃인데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 인생은. 그래야 그 인생 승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다 메시아 의미를 가지고 임마누엘을 누린 사람들은 성공했다, 승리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눈이 열려야 그런 구약의 성도들이 받았던 응답을 여러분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거를 또 가르쳐줘야 되고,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라는 완성된 언약이잖아요. 이제 그리스도 언약을 잡을 때 한 요절만 여러분에게 줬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 속에 어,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왕에 대해서, 제사장에 대해서, 선지자에 대해서 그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언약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만 잡으면 되어지고, 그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의 수많은 양을 잡았는데 신약에서는 십자가로 그 의미를 설명했잖아요. 그래서 구약에 많은 양 잡았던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왔다. 그럼 오셔서 뭐 했냐? 여러분의 모든 그 원죄, 자범죄, 조상죄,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래서 어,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의, 에, 그리스도와 성령의 임재 누림, 성령의 임재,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려야 되는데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나와요.
예수님 마지막 부탁했잖아요. 너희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 기다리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회복됨이 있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건 너희 알 바 아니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받고, 성령의 능력 가지고 성령이 주는 능력, 권능을 가지고 네가 세상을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복음 누림이 지속되어져서 여러분의 개인화, 생활화, 체질화되면 두 가지 축복이 오는데, 신앙생활은 하는 게 아니고 되어짐이 누려지게 되고, 그리고 성경이 복음 관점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수요 메시지를 참고하셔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갖고 설명을 드렸죠. 거기에 세 단어 나오죠. 길, 진리, 생명. 길은 뭐예요? 유일한 길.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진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생명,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생명은 하나 더 추가로 설명드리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여러분 그렇게 이해해야 그 단어의 의미가 복음 관점으로 보이면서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매주 선포되는 말씀에서 한 단어, 한 문장, 한 성구, 한 내용만 잡아도 그게 능력이 되는 축복 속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